시간에 컴퓨터응용가공 산업기사 모델링 연습 도면 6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도면이고요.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해 주시고 스케치 평면 잡아 주시고요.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박스를 그려야 되니까요. 박스에서 우리 가운데 박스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평 그래서 올리시고요. 치수에서 이쪽에서부터 치수는 도면에서 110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대한 치수는 도면에서 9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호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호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호가 이렇게 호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으로 해서 이쪽에 직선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직선이. 그 다음에 또 호로 양쪽에 호가 또 존재합니다. 이쪽에 호가 이렇게 존재하고 이쪽도 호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호가 존재했어요. 자, T에서 필요 없는 선들 잘라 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구속 조건으로 일단 물체를 대충 잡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대한 중심 치수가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이 중심은 이 축선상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축선상에 일치하고요. 작게 보면요, 이 중심은 이 축선상에 있어야겠죠. 자, 위에 또 하나 있을 거예요. 이 중심도 여기에 일치를 시키겠습니다. 자, 전체 크기 보시고요. 이제 치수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치수로, 자, 이쪽에 R은 지금 도면에서 얼마냐면요. R이 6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찌그러지시면요, 여러분들 바로 그냥 계속 치수 넣지 마시고요. 다른 치수를 넣고 구속을 해 주셔야 돼요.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mm 떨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호의 접선까지는요, 또한 10mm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R값을 구속을 해주는 거예요. R이 100이죠? R이 60이네요. 네, 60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디가 구속되어 있냐면요. 치수 개입해서 이 폭하고 이 사이의 거리는요, 도면에서 60이니까 30씩 벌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30 벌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호의 치수는 얼마냐면 호 찍어서 이쪽은 200으로 되어 있죠. 200. 그 다음에 마찬가지 얘도 200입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완전 구속이 됐죠? 네, 구속됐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치수들이 이렇게 좀 많으니까요. 치수가 좀 복잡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컨트롤 W에서요. 지금 스케치를 잠시 치수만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60, 30, 30 돼 있는 상태고요. 여기다가 다시 또 호를 그려야겠죠? 호 이렇게 해서 호를 하나 이렇게 그리시고요.
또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호를 그리겠습니다. 호. 또 여기도 이렇게 해서 호를 하나 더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호. 자, T에서 필요 없는 선들 끊어버리시고요. 자, 아까 했던 대로 치수 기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붙여놓은 이유는 나중에 경사를 100도로 해서 10도 기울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치수에서 2호와 2호의 사이 거리는요, 7mm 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호의 중심이 여기죠. 2호의 중심은 당연히 이 선상에 있어야겠죠. 이 선상에 있어야겠고요. 또 확대해서 보시면요, 여기 중심도 당연히 이 축선상에 있어야겠죠. 이 축선상에 존재해야 되고요. 또 여기 호가 또 있네요. 이 호도 여기 중심선상에 일치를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또 다시 줄여서요, 치수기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라고 치시고요. 이쪽에 R값은 지금 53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R값 주기 전에 폭 때문에 바뀔 수 있기 때문에요, 폭 치수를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도면에서 46이기 때문에 46 나누기 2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23mm 되어 있습니다. 23mm. 그 다음에 R값 주면 완전 구속이 될 겁니다. R값은 2-193이니까 193. 또 마찬가지 여기도 193. 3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쪽도 치수가 이제 기입이 다 됐어요. 완전 구속 되어 있고요. 완전 구속이 됐다고 돼 있고, 다시 컨트롤 W에서요, 이쪽 치수를 가리고 나머지 따낼 부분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낼 부분은 도면에서 보다시피 자, 다시요. 요걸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한 요쯤까지 따내겠습니다. 자, 폭은 정확히 알고 있고요. 우리가 치수에서 폭이 얼마 정도 따내게 되어 있냐면요, 도면에서 45mm를 갖고 있고요. 이 좌우값은 의미는 없어요. 하지만 혹시라도 구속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쪽 36, 이쪽은 36 곱하기 2로 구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6 곱하기 2. 나중에 줄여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또 이쪽 안쪽에도 또 따내야 될 부분이 보이죠? 자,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 여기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은 얼마로 규정되어 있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도면에서 19mm, 10 더하기 9니까 19mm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20mm가 따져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여기 가운데까지 거리는요, 도면에서 32이기 때문에 32 나누기 2 해주실 거고요.
자, 그리고 저 필렛에 나중에 이제 필렛도 다 놓을 거니까 좀 이따 필렛 놓도록 하고요. 다시 또 여기서도 또 이제 또 따내야 될 부분이 보입니다. 이렇게. 자, 치수로 구속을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도면에서 10 더하기 16이니까 26mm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까지 거리는 도면에서 24니까요. 12, 그 다음에 전체 거리 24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나중에 여기 따낼 때 보기가 편해요. 자, 거기다가 이제 R을 놓을게요. 필렛해서 fillet R 값이 5니까요. 5에서 이쪽을 먼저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5, 이쪽도 5가 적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도 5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5, 여기도 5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따낼 거 생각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데 원이 있죠. 여기 원 하나 있는데 파이가 8이에요. 8이고 그 다음에 수량은 6개죠. 8파이고, 자, 여기 했고요. 치수로 구속을 할게요. 자, 요 가운데에서부터 이 축선상까지 거리는 4mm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축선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도면에서 15mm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4mm 떨어져 있고 15mm가 6개 배열되어 있으니까요. 이제 뭐로 할 거냐면 패턴 곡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곡선 선택 먼저 해주시고요. 방향을 결정하겠습니다. Y축으로 가죠. 위로. 개수는 3개, 거리는 15mm 떨어져 있고요. 두 번째 방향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대 방향이니까 반대로 해주시고요. 수량은 2개고요. 폭 사이 거리는 14입니다. 맞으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델링이 다 이쪽에서 필요한 것들은 다 됐어요. 그러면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자, 여기다 이제 평면에 올라갈 건데요. 평면이 25mm 올라가 있습니다. datum 만들면 되겠죠. 자, 이 평면에서부터 몇 25mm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평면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 평면에다가 스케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자, 스케치 맞으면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곡선이 올라와야 되죠. 이 평면에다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뭐로 할 거냐면 이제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곡선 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일 곡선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밑에 선이 이거죠. 요 작은 거. 자, 여기는 하나의 선이기 때문에 끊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끊어서 여기만 올려라 라고 하면 적용하면 위로 올라갔죠. 자, 이 평면상에 올라온 면입니다. 그죠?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자, 이제 경로를 옆에서 봤던 R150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요. 우리가 뭐로 할 거냐면 삽입에 보면 곡선에 보면 원호가 있습니다. 이 원호를 이용해서 그릴 거예요. 끝점은 다음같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끝점은 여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크기는 몇이다? 150이다.
자, 잘못 그렸으면 다시 그리셔야 됩니다. 삽입, 곡선, 원호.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끝점이 어디예요? 여기 정확히 여기 떨어졌나? 끝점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 끝점이 잘 애매하게 보일 때는요, 여기 확대해서 여기 정확하게 맞는지 끝점 하고, 요 값은 150이죠. 자, 요거 지우시고요. 여기 지우시고요. 150이라고 딱 좀 보세요. 한 다음에 방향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맞으면 이 안쪽으로 나와야 되죠. R값이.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하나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또 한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서 곡선 원호. 자, 또 확대해서요. 여기 끝점, 정확한 끝점을 잡아주시고요. 여기도 여기 끝점, 정확하게 끝점 잡아주시고, 여기도 R값이 150이죠. 150. 그다음에 방향 바꿔주시고요. 맞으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그렸으니까요. 이쪽은 대칭하면 되겠죠. 대칭해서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칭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저번에 썼던 요거는 대칭 특징 형상이니까 어떤 블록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보면 대칭 geometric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하학적 형상을 가져오는 거거든요. 자, 요 두 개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대칭 평면은 다음과 같이 여기 ZX 평면이겠죠. 확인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곡선이 섰습니다. 자, 이렇게 맞으면 이제 모델링이 들어갈 건데요. 자, 먼저 이 면이, 이 선이 이 두 선을 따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통과 곡선 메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곡선, 자, 세트해서 어디죠? 확대해서 이 선이네요. 방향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선택했고요. 세트 추가. 세트 추가가 안 됐네요. 자, 다시요. 자, 여기 요 선이죠. 요 선. 그 다음에 세트 추가. 어느 선이죠? 요 밑에 선이죠. 방향 같아야 되고요. 곡선 선택 있죠? 곡선 어디죠? 이 곡선이죠. 방향 조심해 주셔야 되고 이 방향이죠. 자, 요렇게 돌아가 있는 곡선 확인 적용해서 끝내줍니다. 요렇게 돌아 있죠. 이렇게 곡선이. 자, 이건 대칭하면 될 거고요. 자, 이쪽은 평면이겠죠? 평면이니까 얘로 해야겠네요. 예, 곡선. 자, 곡선 선택이니까 연결된 곡선에서 이거죠. 자, 밑에가 선택이 됐으면 취소. 나중에도 덮어긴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꼭 우리가 하고 싶었던 선이 이 선이 아니고 이 뒷면이니까 이 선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해서 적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곡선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얘로 해 주셔야겠죠. 자, 경로. 자, 얘 하나 잡았고요. 추가해 주시고 밑에 선 추가됐습니다. 방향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교차 곡선 이 선 하나 하고요. 또 하나 추가 이 선 해 주셔야 되겠죠. 적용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면은 굳이 또 한 번 더 할 필요 없이 뭘 해주시면 돼요? 대칭해 주시면 되겠죠? 이때 쓰는 대칭은 얘죠. 자, 이 평면이고요. 자, 그 다음에 기존 평면 어디죠? 여기서 이 평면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뚜껑이 열렸다는 얘기는요, 나중에 solid를 만들 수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경계 평면으로 닫아 주셔야 됩니다. 단일 평면에서 이제 여기 보면 연결된 곡선이 보이죠? 그래서 적용해 주시고요. 자, 밑에도 보일 거예요. 여기도 닫아줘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일 곡선으로 해서 적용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다 보면 얘는 surface이기 때문에 단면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안이 비어 있어요. 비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걸 해줘야 되냐면 여기 잇기 작업. 그래서 이면과 이면, 이면 돌리셔서 각각의 면을 뭘 해주셔야 된다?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바닥면까지. 요렇게 해야지, 적용해야지 얘가 solid로 바뀝니다. 자, 한번 solid로 바뀌었는지 한번 볼 건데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solid로 되면 바뀌었죠? 안이 꽉 차 있는 형상으로 자, 확인됐고요. 자, 이제부터는 이제 들어 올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면부터 만들고요. 자, 이 면이죠. 단일 곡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힘드네요. 이렇게 잡으면 힘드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주죠? 단일 곡선이 연결된 곡선. 자, 이 연결된 곡선이죠. 방향은 반대일 거고요. 그 다음에 값은 10mm 되어 있죠. 추정은 뭐죠? 결합이겠네요. 그래서 적용해 주시고요. 이제부터 연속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이면이죠. 이면. 이면은 높이가 15mm에서부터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15mm부터 올라오죠. 자, 올라오는데 올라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쭉 올라와서 빼버릴 거죠. 근데 옆에 기울기가 주어져 있어요. 110도라고. 그러면 우리 구배도 같이 주면 좋죠. 시작 한계로부터 몇 도? 마이너스 20도 주시면 되겠네요. 근데 결합이 아니죠. 빼기죠. 네, 이렇게 해서 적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조그만 부분 여기 그렸죠? 요것도 돌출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 선이니까요. 하나 잡았죠? 자, 시작 높이를 도면을 보시고 하셔야 되는데 다음과 같이 시작 높이가 8mm예요. 8mm에서 빼버리죠. 네, 빼기 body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배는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그러면 적용해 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 빼놨고요. 나중에 대칭할 거고요. 이쪽에 또 하나 생겼네요. 요거 요 선. 요 선. 자, 얘는 높이가 15mm부터 시작을 합니다. 15mm. 자, 뺄 거고요. 근데 얘는 경사가 져 있어요. 몇 도가 경사가 져 있냐면요. 각각 10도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구배에서 시작 한계로부터 마이너스 10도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모양 보시고요. 그죠? 이렇게 모양 맞다. 그러면 뭐죠? body 빼기죠. 네, 그래서 확인. 다 끝나면 확인해 주시고 아니면 계속 적용하면 얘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뭘 해줘야 되냐면요. 오른쪽 눌러서 wireframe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요 구멍은 빠진 구멍이죠. 요 구멍 3개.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 세 개 선택이 됐습니다. 자, 얘는 올라올 거예요. 자, wireframe 보시면 올라올 건데 높이가 얼마에서 올리냐면요. 25에서 4 뺀 21에서부터 올라와요. 21에서부터. 그죠? 그래서 빼기 body 선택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또 wireframe 보시고요. 이번에는 요 하나, 둘, 세 개를 잡으시고요. 얘는 바닥에서부터 얼마 올라왔냐면요. 30mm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0에서부터 30mm라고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얘는 빼기가 아니고 결합이죠. 자, 이렇게 결합이 되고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맞으면 어떻게 돼요? body 선택됐으니까 더 이상 할 거는 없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다 많이 올라왔으니까요. 컨트롤 W에서 숨기고 solid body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이 형상이 두 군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하냐면 이제는 대칭, 특징 형상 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죠. 자, 기존 평면은 지금 평면이 안 보이죠. 컨트롤 W에서 뭘 해주셔야 돼요? datum을 보이셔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다 가리면 안 되겠죠. 자, 요거에서 확인해 주시면 다음같이 옆면도 따져 있을 겁니다. 자, 이제 필렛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필렛 큰 거부터 주시라고 했기 때문에 큰 게 지금 R10이 들어가 있습니다. 10 어디요? 이쪽하고 이쪽에 R10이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쪽에는 R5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5하고 엔터 치시고 요 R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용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2mm에다가 그때는 1로 돼 있으니까요. 2부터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얘가 한 번에 잡을 수 있도록 좀 경로를 좀 해주시면 좋은데요. 자, 얘가 이렇게 끌고 들어가려면 어떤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냐면요. 이 부분을 먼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해서 쭉 끌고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것도 2고요. 요것도 2고요. 자, 그러면 여기를 해줘야 또 끌고 들어갈 거고 여기도 해주셔야 끌고 들어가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요 밑면, 요 밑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끌고 들어갈 때 요 정도만 해주시고 한번 2mm 요쪽 외곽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 끌고 들어가죠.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는 1이니까요. 1 엔터 치시고, 자, 이쪽 R, 이쪽 R, 이쪽 R. 자, 밑에도 1이 들어가 있습니다. 1. 자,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하고 전체 거리. 그죠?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컨트롤 W 해주셔서 뭐죠? 숨기고 solid body만 나타나 주시고요. 자, trimetric으로 보셔가지고 혹시라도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 네, 여기서 이제 9가 하나 남았네요. 9, 그죠? 여기 9가 하나 남았으니까 9는 당연히 얘로 해야겠죠? 네, 이 치수. 자, 위치만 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위치가 지금 얼마냐면요. 측면에서 29 올라와 있죠? 그러면 55에서 29 뺀 거리가 26이네요. 그러면 어딘 쪽이냐면요. X축으로 26mm 떨어져 있고요. Y축으로는 0고요. Z축으로는 치수로는 10mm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10mm. 자, 그리고 확인해 주시고요. 지름은 R10이니까 24고요. 미리 보기 한번 볼까요? 여기 들어간대요. 맞나요? 맞습니다. 그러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라는 치수, 여기 블렌드에 보면 여기 1이고요. 요거 2네요. 2일 때는 안 되겠네요. 왜냐하면 여기가 얘가 밑에 있네요. 그죠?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2, 여기가 2로 돼 있겠죠? 1이 아니고 2 엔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제 모델링을 하다 보면 가끔 빼먹는 데가 혹시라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것들은 여러분들도 이해해 주시고요. 자, 위에서 한번 보시면 요 곡면이 제대로 잡혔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제가 또 하나 놓친 게 하나 또 있습니다. 뭐냐면 이쪽이 기울었죠. 기운 거 안 했죠. 자, 그러면 우리 뭘 해주셔야죠? Draft라는 기능을 해주셔야겠죠. 자, 고정면은 어디죠? 바닥면이죠. 네, 그리고 면 선택 어디죠? 이면이죠. 자, 이게 에러를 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왜 그렇죠? 저런 것들 때문에 그렇죠. 뭐가 들어가 있다? 지금 모서리에 엣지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면 되죠. 이 상태면 기울기가 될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이 상태. 자, 고정할 면 어디죠? 이면이죠. 그 다음에 구배할 면 이면이죠. 이 몇 도예요? 10도 기울었죠? 확인해 주시죠. 자, 그 다음에 한번 살려볼까요? 각각의 이 리브를 살려주시면 다음과 같이 에러 없이 이렇게 뜨네요. 그죠? 자, 구배가 X가 나왔죠. X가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은데 못 올라간다고 돼 있네요. 모서리 브랜드에서. 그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줘요? 컨트롤 키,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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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해서 여기까지 컨트롤해서 얘를 삭제해 주시고요. 그죠? 확인해 주시고요. 자, 왜 그랬냐면 첫 번째 우리가 구배를 제대로 안 했어요. 지금 구배가 지금 여기 들어가 있죠. 네, 요 상태에서 이 필렛 값들이 영향을 준다는 얘기예요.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 자, 그래서 도면을 그릴 때는 이런 것들이 참 문제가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신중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 해서 여기하고 이쪽을 5 해야겠죠? 적용. 그 다음에 2 해서 자, 이쪽, 그 다음에 아까 했던 대로 여기 안쪽, 안쪽, 그 다음에 이 바깥쪽, 또 안쪽, 그 다음에 이쪽에 필렛, 필렛 해주시고요. 여기도 필렛, 필렛 이렇게 돌면 한 바퀴 돈다 그랬죠? 이렇게 해놓고 하면 될 것 같네요. 적용해 주시고 이쪽은 2mm 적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1 들어가 있는 부분 여기 요 안쪽, 밑에 쪽, 위쪽, 아래쪽, 위쪽, 아래쪽 이렇게 반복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바깥쪽에서 확인. 자, 이게 도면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자꾸 틀리는 부분이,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 부분은 좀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10도 기울었고 여기 기울었죠? 네, 위에서 보시면 다음과 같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요. 자, 측면에서 보시면 여기 R값 정확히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것으로써 과제 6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